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티베리아스 호숫가에서 다시 제자들에게 당신 자신을 드러내셨는데 이렇게 드러내셨다. 시몬 베드로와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 갈릴레아의 카나 출신 나타나엘과 제베대오의 아들들, 그리고 그분의 다른 두 제자가 함께 있었다. 시몬 베드로가 그들에게 나는 고기를 잡으러 가네 하고 말하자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소 하였다. 그들이 밖으로 나가 배를 탔지만 그날 밤에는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다. 어느덧 아침이 될 무렵 예수님께서 물가에 서 계셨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분이 예수님이신 줄을 알지 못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얘들아, 무얼 좀 잡았느냐 하시자 그들이 대답하였다. 못 잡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져라. 그러면 고기가 잡힐 것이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물을 던졌더니 고기가 너무 많이 걸려 그물을 끌어올릴 수가 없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주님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주님이시라는 말을 듣자 옷을 벗고 있던 베드로는 겉옷을 두르고 호수로 뛰어들었다. 다른 제자들은 그 작은 배로 고기가 든 그물을 끌고 왔다. 그들은 무태서 100m쯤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던 것이다. 그들이 무태에 내려서 보니 숯불이 있고 그 위에 물고기가 놓여 있고 빵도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방금 잡은 고기를 몇 마리 가져오너라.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배에 올라 그물을 무트로 끌어올렸다. 그 안에는 큰 고기가 153마리나 가득 들어 있었다. 고기가 그토록 많은데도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와서 아침을 먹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제자들 가운데에는 누구십니까? 하고 감히 묻는 사람이 없었다. 그분이 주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다가가셔서 빵을 들어 그들에게 주시고 고기도 그렇게 주셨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신 뒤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 그들이 아침을 먹은 다음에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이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어린 양들을 돌보아라.
예수님께서 다시 두 번째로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어린 양을, 내 양들을 돌보아라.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심으로 슬퍼하며 대답하였다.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들을 돌보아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네가 젊었을 때에는 스스로 허리띠를 매고 원하지 않는 곳으로 다녔다. 원하는 곳으로 다녔다. 그러나 늙어서는 네가 두 팔을 벌리면 다른 이들이 너에게 허리띠를 메어주고서 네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갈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느님을 영광스럽게 할 것인지 가리키신 것이다. 이렇게 이르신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나를 따라라. 안녕하세요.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베드로가 어떤 상태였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 그 수난 중에 대사제 안뜰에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배반을 했었죠. 그냥 글로 읽으면 아, 그냥 세 번 모른다고 했구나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게 마치 뭐랑 비슷하냐면 예를 이런 것밖에 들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자녀 뭐 졸업식이나 이런 데 갔는데 여러분들 자녀가 여러분들 창피하다고 친구들 앞에서도 사람들 앞에서도 아는 척도 안 하고 그냥 아예 모른 척 하는 거, 예, 그거랑 아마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니면 배우자가 나를 전혀 아는 체도 안 하고 내가 가서 말도 걸었는데 쳐다보지도 않고 아는 척도 않고 눈길조차 돌리지 않는 거. 그러면은 그런 일을 겪게 되면은 그게 쉽게 마음속에서 사라질 수 있을까요?
네? 안 사라지죠. 계속 남겠죠. 이게 사랑하는 관계에서 상대방을 부정하는 그런 행동을 보이게 되면 그거는 정말로 마음의 상처로 이렇게 남게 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지금 예수님과의 관계가 그런 상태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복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로 갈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유가 뭐였느냐? 바로 동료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제자, 다시 말하면 요한 사도죠. 요한 사도가 제일 먼저 물가에서 말씀하신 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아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다고 복음서 저자가 이야기할 정도면 얼마나 주님께로부터 요한 사도가 사랑을 받았을까요? 그렇게 사랑을 받고 있었던 요한 사도는 제자들 중에 물가에 계신 분이 부활하신 주님이라는 것을 제일 먼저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겉옷을 들고 물속에 뛰어들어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것을 하지 않습니다. 조용히 베드로에게 가서 주님이십니다 하고 알려주죠. 그러자 베드로는 겉옷을 들고 물속에 뛰어들어서 예수님을 만나러 갑니다. 주님께 사랑받고 있고 주님과 사랑의 관계를 맺고 있는 신앙인의 모습이 어떤지를 요한 사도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만일 내가 내 이웃들의 잘못이나 또 여러 가지 결점들을 보게 되었을 때 그가 정말로 예수님께 갈 수 있도록 내가 도와주고 있는지, 아니면 그가 사라진 그 자리에서 험담과 온갖 말들을 부풀어내면서 내가 그렇게 살고 있는지, 전자인지 후자인지 주님께 사랑받고 있고 사랑의 관계를 맺고 있으면 이 요한 사도 같은 모습을 보이겠죠. 아까 제가 제2방에서 우리 저 뒤에 있는 꼬맹이 복사 둘한테 물어봤어요. 동생들이 계속 커가면서 잘못 계속하고 죄 짓고 있고 계속 고해성사 안 보고 그러면 어떡할 거냐고. 그랬더니 둘 다 뭐라고 한지 아세요? 직접 끌고서라도 고해소로 데리고 가겠답니다. 동생을. 그래가지고 그래도 안 간다고 하면 어떡하느냐? 숟가락으로 머리를 때리겠답니다. <laughs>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뭐라고 대답하느냐? 죄를 고백하지 않으면 죄가 계속 쌓이게 되고 그러면 천국 가기가 힘들잖아요, 신부님. 이렇게 얘기해 주더라고요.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당연히 이런 요한 사도의 모습을 갖고 있죠. 저는 우리 두 복사가 누구보다도 하느님을 사랑하고 있다고 저는 느꼈어요.
첫 번째, 그러니까 베드로는 친구들의 힘으로 예수님께 가게 됩니다. 그죠? 그리고 두 번째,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을 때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해 봅시다. 자기에게 깊은 상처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밥을 차려주시고 그리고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이렇게 물으십니다. 보통 큰 잘못을 저지르고 상대방에게요, 그리고 나서 만나게 되면은 보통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부터는 나오진 않죠. 왜 그랬냐고 그렇게 얘기가 나오죠. 예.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냐고 막 이러면서 지금 뭔 짓을 저질른지 아냐고, 왜 그랬느냐, 뭔 짓을 저질른지 아느냐, 내가 얼마나 아팠는지 아느냐, 이런 말들은 뭐예요? 그 상대방의 그 죄를 다시 끄집어내서 다시 한번 심판하기 위한 우리들 마음에서 나오는 행동들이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죄를 통해서 가장 중요한 것을 잃어버렸죠. 그게 뭐냐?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죠. 그 사랑부터 먼저 회복을 시켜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베드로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셔요. 나를 따라라. 공관복음서에서는 나를 따라라 라는 이 말씀이 예수님이 베드로를 처음 만나자마자 하셨던 말씀이지만 요한복음서에서는 오늘 우리가 들은 이 장면에서 처음으로 말씀하십니다. 복음서 맨 마지막에 죄짓고 넘어지고 염치없고 부끄럽고 고개도 못 들겠고 나 같은 사람은 예수님 따를 자격도 없고 내가 무슨 교회의 반석이야, 반석도 될 자격도 없고 천국의 열쇠를 받을 자격도 없고 아무짝에도 쓸모없고 나는 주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게 스스로 맞다고 느껴지는 그런 순간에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끝까지 베드로를 포기하지 않는 그 예수님의 사랑이 그대로 드러나게 되죠. 이 사랑이 우리를 향해 있고 끝까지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용서해 주시고 다시 당신의 자녀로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이 자비와 사랑이 우리들을 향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끊임없이 여러분들이 하는 고해성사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어마어마한 사랑을 체험했고 절대로 자기를 버리지도 포기하지도 않으시고 용서로 대해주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아주 깊게 체험하게 되었죠. 그리스말로 용서라는 단어는 첫 번째 의미가 사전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가게 내버려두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죄를 붙잡고 있지 않고 그 죄가 나한테서 지나가게 내버려두는 게 이게 용서죠. 예수님도 붙잡고 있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왜 나를 모른다고 했냐고 이렇게 물어보지 않으셨죠. 아무튼 우리들은 이 사랑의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고해소로 향할 때마다 이 사랑이 우리에게 열매를 맺게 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 사랑을 체험하고 변화됩니다. 이 변화된 모습이 오늘 일독서에 그대로 나옵니다. 오늘 일독서 전 장면은 무엇이냐? 예수님에 대해서 선교하다가 감옥에 갇혔다가 풀려나게 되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나서 대사제 앞에서 베드로와 사도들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보다 하느님께 순종하는 것이 더 마땅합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느님께서는 여러분이 나무에 매달아 죽인 예수님을 다시 일으키셨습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그분을 영도자와 구원자로 삼아 당신의 오른쪽에 들어 올리시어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죄를 용서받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더 이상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지 않죠. 예수님을 끝까지 증언하고 어떤 박해를 당해도 어떤 위협을 당해도 끝까지 예수님에 대한 사랑과 믿음을 버리지 않고 지키는 사람으로 베드로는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전승에 의하면 베드로 순교할 때 어떻게 순교했을까요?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서 죽게 됩니다. 왜 그랬느냐? 나는 내 스승이시며 주님이신 분과 똑같은 모습으로 죽을 자격조차 없다고. 나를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아서 죽게 해달라고. 그렇게 해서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서 돌아가시게 되었답니다. 그 예수님에 대한 어마어마한 사랑이 그렇게 맺어내게 되죠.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요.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 우리 첫 번째로 요한 사도의 모습을 생각합시다. 그가 베드로에게 저 물가에 서 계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라고 얘기해 주지 않았다면, 요한이 먼저 예수님께 달려가서 예수님을 만나버렸다면, 그랬다면 오늘 복음에 나오는 이 이야기가 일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겠죠.
나의 말과 행동이 죄 속에 있고 어둠 속에 있는 이들에게 빛이 되어 주어야 됩니다. 끊임없이 험담하고 깎아내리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이 모든 거 악에서 나오는 행동들인 것이고요. 누군가가 하느님께로 가지 못하게 막아서는 악의 도구가 되는 모습인 겁니다. 내 말과 행동이 어둠 속에 있는 이들, 죄 속에 있는 이들, 하느님을 잃어버린 이들이 하느님께로 갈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가 되어야겠죠. 주님이십니다. 이 말 한마디로 베드로는 어마어마하게 변화가 되게 되고 하느님께서 그에게 원래 처음부터 원하셨던 그 하느님의 뜻, 교회의 반석이 되어주고 그리고 교회가 베드로의 반석 위에서 세워지게 되는 그 일이 일어나게 되죠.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가까운 여러분들 가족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 친구들, 그들 중에 하느님을 잃어버린 이들도 있을 것이고 또 죄 속에 살아가는 이들도 있을 겁니다. 또 일상의 삶 안에서 계속해서 넘어져서 어둠 속에 있는 이들도 있을 겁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오늘 말씀이 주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절대로 그 누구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내 스스로 예수님을 따를 자격조차 없다고 그렇게 내 스스로 느껴진다 하더라도 그래도 예수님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내 안에 감춰져 있던 예수님에 대한 그 사랑이 다시 타오르게 해주시고 나를 용서와 자비로 대해주시는 당신의 그 사랑을 반드시 체험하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내가 그 예수님 사랑의 힘으로 하느님 자녀답게, 주님의 도구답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답게 주님께서는 우리들 그렇게 변화시키고 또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삶을 사시다가 앞으로도요, 혹시라도 인간적인 나약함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큰 죄를 저질렀다 하더라도 절대로 여러분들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저 고해소 저기에 오시기만 하면 여러분들도 베드로처럼 나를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완전히 새롭게 해주시는 하느님의 은총을 여러분들 누구나 언제든지 원하기만 하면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고해성사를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이 예수님의 사랑의 샘인 고해성사를 멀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 말과 행동이 어둠 속에 있는 이웃이 예수님께로 갈 수 있게 하는 도구가 되라. 두 번째는 고해성사를 사랑하셔라. 그래야 여러분들 염치 없어도 베드로처럼 겉옷 들고 물속에 뛰어들어서 예수님께 갈 수 있습니다. 고해성사를 기피하고 싫어하고 미워하게 되면 정말로 주님의 용서와 사랑이 필요한 순간, 그 순간에 절대 가지 않습니다. 절대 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우리 마음속에 간직하면서 이번 한 주 살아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독서 말씀도 좀 볼까요? 살해된 어린 양은 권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영예와 영광과 찬미를 받기에 합당합니다. 천국에서 터져나오는 목소리인데요. 이 찬미의 목소리를 하는 사람이 묵시록 저자는요, 몇 명이라고 하냐면 천국에 있는 수백만, 수억만이 하느님을 바라보면서 또 이 어좌에 앉아 계신 어린 양을 바라보면서 이 찬미를 하느님께 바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천국은 어떤 사람이 갈 수 있어요? 하느님을 정말로 마음에서부터 찬미할 수 있는 사람이 갈 수 있는 곳입니다. 하느님을 찬양할 수 있는 사람이 갈 수 있는 곳이에요. 왜요? 거기 가면은 자연스럽게 하느님을 찬미하고 찬양하게 되니까요. 근데 또 이런 얘기하면 또 여러분들 또 마음 아프게 하니까 얘기하지 말아야지. 정말로 사랑받아본 사람은 하느님을 찬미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체험한 사람은요. 이렇게 형편없는 나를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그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한 사람은 찬미가 터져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만일 내 신앙생활에서 최근까지 하느님을 내 스스로 찬미해 본 적이 없다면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하느님께 감사드리고 찬미하고 찬양하고 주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 찬양 받으소서, 이런 소리가 내 입에서 스스로 나와본 적이 없다면 이거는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느님 나라에서는 좀 맞지 않는 모습으로 내가 신앙생활 하고 있는 거니까요. 그러면은 좀 봐야겠죠. 기도, 미사, 고해성사, 하느님 말씀, 성체조배, 봉사, 이런 것들 안에서 내가 하느님의 사랑과 용서를 정말 체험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 아무튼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내 입에서 찬미가 터져나오고 하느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를 알려줘요. 내 말과 행동이 이웃이 예수님께로 가게 해주는 도구가 되어봐라. 그러면은 이 하느님의 사랑을 깊게 느끼게 될 거다. 그리고 내 스스로도 가장 절망적인 상황이라 하더라도 나를 절대로 버리거나 포기하지 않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굳게 믿으면서 나도 주님께로 갈 수 있는 사람이 돼봐라. 그러면은 그 사랑을 체험하고 내 입에서 찬미와 찬양이 터져나오게 된다. 그래서 이번 한 주 여러분들 가장 사랑하는 이들부터 예수님께로 그들이 갈 수 있도록 내가 말과 행동을 그렇게 하나님의 도구로 이렇게 사용하는 한 주, 그리고 가장 절망적인 상황 속에 혹시나 이 중에 누가 우리 여러분들 중에 있다면 주님께서 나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버리지 않는다는 것을 굳게 믿으면서 예수님께 다시 돌아갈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그런 한 주를 보내봤으면 좋겠어요. 숙제는 그래서 여러분들 험담 금지, 그리고 성호경 그을 때마다 이번 한 주 동안 예수님은 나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 그렇게 먼저 생각하고 그리고 나서 기도해보기, 이 두 가지를 숙제로 드립니다. 나를 따라라. 아멘.